예, 삼간작 만드실 분은 좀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하나, 둘, 세 개 줄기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번에 한번 철사걸이 했었는데 철사를 풀고요. 어, 주간에 되어 있는 것부터 철사를 할, 거리를 할 건데요. 이 세 개 가지가 올라올 때는 이 세 개의 균형감이 중요합니다. 이 혼자 있을 때는 이 혼자서 좌측까지, 뒤까지, 우측까지 이렇게 골고루 먹었지만 이 두 개의 좌우 가지가 있는 상태에서는 이 가지는 좌측 가지의 역할을, 이 가지에서 우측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라 올라가는 거예요. 얘 주간은 좌우측 사이사이 가지가 나오면서 뒤쪽, 조금의 앞쪽 이런 가지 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체 구도 잡기 훨씬 어렵습니다. 그래도 한번 따라 해보시죠. 어, 먼저 손짓기를 하시고요. 이렇게 전정을 했습니다. 나머지들도 적심을 통해서 가지 구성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전부 다 네 잎이나 다섯 잎을 놓고 따고 있습니다. 네, 이제 철사걸이, 주간의 가지부터 철사걸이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이제 두 번째 부간, 부간을 철사걸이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간, 세 번째 가지에 대한 철사걸이. 네, 이렇게 해서 전체 구도를 지금 잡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네, 구도를 잡고요. 앞으로 여기에서 가지가 나오는 것을 어떻게 잡아갈 것인지 이것을 구도를 잘 짜시면 되겠습니다.